안녕하십니까, 초보텃밭입니다. 네, 오늘은 십일월 이십삼일입니다. 좀 늦었지만 음, 쪽파 종자가 좀 남아서 심어보려고 좀 전에 예, 이렇게 일박 멀칭 비닐을 예, 타공을 했습니다. 십일월 말 다 됐지만 오늘 지금 현재 기온은 영상 십오 도, 예, 그리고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이 영상 구 도라고 합니다. 그래서 좀 늦었지만 어, 뿌리만 잘 내리고 싹 조금 키워 놓으면은 어, 겨울 새고 내년 봄에 좀 자랄 것 같아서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제가 이쪽에 올, 올 봄에 심어가지고 종자 받아놔서 이렇게 매달아 놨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매달아 놓고 이렇게 위에서부터 이렇게 쓰고 이만큼 남았습니다. 남았는데 이렇게 보시면 싹 나온 것도 있고 대부분 괜찮습니다. 이걸 저기다 다 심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러면 손질 좀 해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여기 매달려 있던 쪽파를 따고 윗부분은 이렇게 잘라주고, 뿌리도 긴 거는 좀 다듬고 해서 이렇게 껍질 대충 까주고 해서 이렇게 됐습니다. 여기 구멍이 백네 개인데 좀 시원찮은 것도 있고 좀 나은 걸로 골라서 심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하나씩 네, 깊숙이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. 근데 위에 나오지 않을 정도만 이렇게 덮어주고, 이렇게 큰 것, 뭐 두 개, 세 개짜리는 그냥 하나만 네, 이렇게 꽂아주고, 네, 작은 것들은 뭐 두 개, 세 개, 뭐 이렇게 네, 꽂아줘도 됩니다.
종, 종자가 좀 안 좋은 것들도 있어서 혹시 예, 싹이 못 나오는 게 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좀 늦, 예, 늦어서 예, 이미 싹이 나와서 말라 죽은 것도 있고 좀 상태가 썩 좋지는 않습니다. 너무 늦어가지고 예, 그래도 아침에 이렇게 만들어 놓은 데니까 예, 다른 나는 데까지만 한 구십 퍼센트, 구십오 퍼센트 정도 생각하고 심어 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예, 백네 개입니다. 예, 구멍을 제가 백네 개를 좀 봤는데, 예, 제가 지금 이제 이 앞에 두 줄을 심었습니다. 쭉 심고, 예, 가볍게 물을 한번, 예, 주면은, 지금은 이제 날씨가 좀 떨어져서 잘 모르겠지만 보-, 보통 한 삼 일 정도면 싹이 나거든요. 기온에 따라 조금 다른데 삼 일에서 오 일 정도면은 아마 싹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일단 뿌리를 내리고 순이 어느 정도 한 칠, 팔 센티미터 요렇게만 크면은, 예, 아주, 아주 추워지면 순이 졌다가, 예, 봄에 다시 나오게 됩니다. 예, 오늘은 올해 마지막 쪽파를 심어봤습니다. 이상 초보텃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